안녕하세요. HANSERRATI FC 한코코입니다. 오늘은 이승우 선수가 착용 중인 엄브로 벨로시타6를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프닥사에서 15만원 정도에 구매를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은 2021년 5월에 출시된 화이트팩입니다. 화이트팩 벨로시타6는 화이트, goblin blue, 사라고소 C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푸른색이 도는 gray 색상과 빛에 따라 색이 변하는 엄브로 로고가 포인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뜻한 봄보다는 여름을 겨냥해 제작되었던 colorway입니다. 벨로시타6는 엄브로에서 이야기하길 3개의 구성으로 된 upper로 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맨 안쪽 니트 부분은 bent knit adaptive fit 기술이 들어간 니트 upper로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어도 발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며 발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 위쪽으로 약간 반투명한 프레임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The Thermo Banded V Frame Supporters라고 해서 나이키의 플라이와이어처럼 축구화 끈 부분과 연결된 발을 더 강하게 잡아주고 toe box 엄지발가락 부분에서 inside 쪽까지 넓게 제작되어 있는데 발가락을 보호하기 위함으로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바깥쪽 speed mesh upper를 사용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촘촘하게 짜여진 mesh가 아니고 상당히 질긴 흡사 TPU 소재로 한눈에 보일 정도로 직조 형태가 넓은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speed mesh는 앞서 설명드린 두 겹의 upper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면서도 통풍에도 도움을 주고 약간의 마찰력을 느낄 수 있는데 일반적인 마찰 정도로 볼 컨트롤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잘 까질 수 있는 앞코 부분 쪽에는 인조 upper로 덧댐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stud는 페벡스 스프린트 플러스 outsole인데요. 엄브로의 검증된 outsole로 매우 가볍고 유연한 것이 장점입니다. 또 FG 모델이지만 타 브랜드 FG 모델에 비해서 길이도 조금 짧은 편이기 때문에 관리가 어느 정도 되는 인조잔디에서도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하지만 발등 슈팅 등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앞코 요 부분이 타 브랜드들에 비해서 조금 더 쉽게 망가져 벌어지기 때문에 앞코 덧댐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부를 보면 toe box 쪽 부분에 아주 얇게 발가락 보호와 부드러운 볼 컨트롤에 도움을 주기 위한 소재가 들어가 있고, 뒤꿈치 부분에는 약간의 cushioning 소재가 들어가 있고 뒤꿈치 들썩임을 막기 위한 도트 형태로 마찰이 느껴지는 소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insole은 평범한 insole이 들어가는데요. 조금 재미있는 부분은 앞뒤로 움직일 땐 마찰이 느껴지지 않는데 좌우로 움직일 때는 약간의 마찰이 느껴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빠른 시일 안에 실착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